사람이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수많은 사람들과의 만남의 관계를 가지게 됩니다. 크게 세 가지로 나누면 나와 항상 가까운 사람 관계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단순하게 알고 지내는 관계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모르는 관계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난히 하나님이 가까운 사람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선택하신 후에 열두 제자를 항상 데리고 다니신 것이 아니라, 한 예를 들게 되면 변화산에는 예수님께서 유난히 아끼고 사랑하셨던 가장 가까운 제자들이 할 수 있는 요한, 야고보, 베드로 세 사람을 항상 데리고 다니셨습니다. 유난히 이 시대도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자녀가 있습니다. 늘 대화하기를 원하시고 늘 만나보기를 원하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믿음 안에 있으면서도 그냥 알고 지내는 이런 관계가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나는 너를 모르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내용을 어떻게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사회는 유명한 정치인들이 있고 수많은 연예인들이 있습니다. 또 수많은 석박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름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당사자들은 우리를 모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향하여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아버지라고 부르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를 모르겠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 번째 유형이 전혀 알지 못하는 남남 관계로 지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 예를 들면 학생이 똑같은 같은 학교를 다닙니다. 같은 고등학교를 다니는데 같은 선생에게 가르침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 학교를 똑같이 다닌다고 해서 그 선생의 가르침을 똑같이 받는다 해서 예를 들면 서울대학교를 다 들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서울대학교를 명문대학으로 들어가는 학생들을 보게 되면 유난히 이 학생들에게는 특이할 몇 가지 사항들이 있을 것입니다. 대단히 부지런하고 늘 적극적이며 항상 공부에 열중하는 학생들이 반드시 명문대학교를 지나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믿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 절에 말씀하시기를 행함이 없는 믿음은 헛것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믿음이 있다고 말하는데 그 믿음이 어디서 옵니까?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했습니다. 말씀을 믿습니다. 그러나 전혀 행동은 따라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자체를 가리켜서 성경은 증언하기를 너는 말씀을 받았지만, 너는 말씀을 믿는다고 하지만 너는 너의 믿음이 행함이 없기 때문에 그 자체가 헛것이며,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갈등을 겪습니다. 오랫동안 수십 년 교회를 다녔는데 왜 기도 한마디도 응답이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마음의 답답함을 토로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몇십 년을 교회를 다녔는데 자신의 모습도 변화되지 않았고 과거에 세상 가운데 살던 모습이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간 모습이 하나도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생활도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세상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왜 이럴까요? 하나님 보실 땐 너는 중립지대에 있다는 것입니다. 중간지대에 머물러 있는 신앙, 이 신앙을 가리켜 마당신앙이라고 부릅니다. 마당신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중간지대에 서게 되면, 마당신자가 되게 되면 항상 따르는 것이 불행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같은 믿음 안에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제가 드리면서 간곡하게 부탁드리는 것은 주님께 한 발자국 더 가까이 가십시오. 그리고 적극적인 사고를 가지고 적극적인 믿음 생활을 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항상 마당 신자가 되고 중간지대에 머물러 있으면 하나님께 얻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로마서 사 장 십일 절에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이 있습니다. 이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 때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 창세기에 기록된 아브라함 사건이 신약 성경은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사도행전 칠 장 삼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는 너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계속되는 말씀을 보게 되면 사도행전 칠 장 사 절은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란에 거하다가 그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사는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갔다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옮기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하란이라는 곳이 어떤 곳일까요? 아브라함이 살던 고향은 갈대아 우르, 또 메소보다미아라고 부릅니다. 이곳에 살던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디로 가라고 하십니까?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이 가나안 땅을 가리켜서 하나님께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했습니다. 약속의 땅입니다. 이곳에 가면 어떤 일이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시기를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보면 너는 내가 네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그곳에 가면 너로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너 자손으로 인하여 많은 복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은 아브라함에게는 축복의 땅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가는 도중에 가나안과 메소포타미아 사이에 그곳이 어디냐면 하란입니다. 이 하란은 그 당시에 세상으로 말씀드리면 대단히 타락한 향락의 도시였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 도시가 바로 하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가다가 중간 지대인 이 하란에 발목 잡혀버렸습니다. 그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전혀 보지 못했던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곳에 머물렀던 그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들려옵니다. 가나안의 축복이 주어집니다. 이 시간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내셨습니다. 세상 가운데서 나를 불러내셔서 오늘 하나님의 교회로 나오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이 가나안의 약속의 말씀은 내게 주어져 있는데 그 가나안은 내게 보이지 않습니다. 현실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어디 있기 때문입니까? 하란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곳이 어디입니까? 중간 지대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지도 않고 세상으로 그렇다고 돌아가지도 않습니다. 중간 지대에 머물러 있는 일명 마당신자, 그리고 중립지대에 있는 사람, 중간지대에 서 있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한국 교회에 너무나 많다는 사실입니다. 세상 것도 포기하기 싫고 하나님 것도 포기하기 싫습니다. 양쪽에 다 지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가장 위험한 것은 중립지대에 서 있는 사람은 조금만 신앙생활이 어려움이 오면 언제든지 세상으로 흘러가 버릴 가장 위험한 사람이 중립지대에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하란 땅에 머물러 있는데 결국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어디로 옮기십니까? 그 아버지 데라가 죽었을 때입니다. 데라의 뜻은 어떤 뜻이냐면 지체하다, 연기하다 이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데라가 같이 갔습니다. 하나님은 아버지 데라가 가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 절에 이 아버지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여러 이방 신들을 섬겼던 사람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만 불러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방 신을 늘 섬기는 이 아버지 데라와 같이 갔을 때에 하란 땅에 머물게 되었고, 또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하란 땅은 이방 신들을 섬기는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이곳에서 발목 잡혔던 그는 결국 그 아버지가 죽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가나안 땅으로 그를 옮기시게 됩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의 실패를 봅니다. 하란이라는 것이 혹 내게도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하란이 지금 나를 발목 잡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계속 주어지는데 지금 내게 그 현실이 보이지 않습니다. 두 번째 사건은 역시 아브라함 사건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는데 이 사람이 창세기 십이 장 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베델과 아이 사이에서 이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델은 하나님 집입니다. 아이는 어떤 곳입니까? 여호수아 시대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아이성을 전멸을 시켰습니다. 심판한 곳입니다. 멸망당했던 이 아이와 하나님 집 베델 사이에서 제단을 쌓습니다. 어디 가서 제단 쌓아야 됩니까? 베델 하나님 집으로 와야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적당주의 사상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베델과 아이 사이에서 제단을 쌓았던 그는 여호와 이름을 부릅니다. 여호와 이름 부른다는 것이 뭘 말합니까? 오늘날 이 시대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창세기 십이 장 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에 이 사건이 기록되고 난 후에 구 절 말씀 보게 되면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점점 점점 어디로 갑니까? 점점 축복의 길로 가야 되는데, 점점 잘 되는 곳으로 가야 되는데, 점점 번성하는 길로 가야 되는데, 점점 형통한 길로 나아가야 되는데 성경 강조하기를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간 지대에서 예배하는 자, 오늘 아브라함의 모습 속에서 성경이 이렇게 강조합니다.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던 이 남방이 히브리어는 뭐라고 원어에는 말씀하고 있냐면 네게버입니다. 네게버, 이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바싹 말랐다. 점점 점점 말라지기 시작합니다. 바싹 말라져 버립니다. 이곳은 사막 중에 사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잠깐 정리하면, 내가 중간지대에 머물러 있는 신앙이 되었더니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지도 않습니다. 항상 그 상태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혀 변함은 없는데 어떤 일이 생깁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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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곳마다 옮기는, 인생이 옮기는 곳마다 바삭바삭 말라져 버립니다. 이것이 중간 지대에 머무는 신앙입니다. 십 절 말씀 보게 되면 기근이 심해서 애굽으로 가버립니다. 애굽은 세상을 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안 계십니다. 아브라함은 점점 점점 수렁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급기야는 세상길로 가버립니다. 여기서 문제가 일어난 것은 창세기 십이 장 십삼 절에 바로왕이, 애굽의 바로왕이 이 사람에게 자신의 부인을 탐을 내었을 때에 아브라함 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나의 누이라 하시오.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게 됩니다. 그리고 부인을 빼앗겨버립니다. 가정의 부부관계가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원인이 어디 있습니까? 중간지대에 머물러 있을 때 적당주의. 주일날만 되면 교회를 나옵니다. 일주일 동안 한 번 주일날 나와서 예배 드리고 나는 예배 드렸다고 말합니다. 한 주간 동안 까마득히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기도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전혀 찾을 길이 없습니다. 이 신앙 가지고는 평생을 신앙생활해도 믿음은 절대 자라지 않습니다.
세 번째 사건이 역시 아브라함 사건입니다. 창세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사람이 또 어디에 머뭅니까? 성경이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가데스와 술 사이에서, 성경 강조합니다. 가데스와 술 사이에서 그랄이라는 곳에 거주하게 됩니다. 이 가데스라 말은 거룩이란 뜻입니다. 술이란 말은 애굽 문화가 그곳에 완전히 범람을 해서 이 술이라는 곳은 타락할 대로 타락한, 성적으로 타락한 유명한 도시였습니다. 거룩한 곳과 타락한 곳 사이에 그랄이란 뜻은 어떤 뜻이냐면 성경이 이렇게 이 의미를 해석하고 있습니다. 정지하다, 멈추어지다, 전부 정지돼 버립니다. 여기에서 이 사람이 또 어떻게 합니까? 그랄 왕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의 부인을 탐을 내는 것을 보고 또 이렇게 거짓말합니다. 그들은 나의 누이라 하시오. 두 번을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게 됩니다. 전부 오늘 일련의 사건을 보면 중간 지대에 머무는 사람은 반드시 이러한 어려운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네 번째 사건을 소개합니다. 창세기 십구 장 십칠 절 말씀 보게 되면 소돔 고모라가 하나님께서 불심판을 내리실 때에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소돔 속에 있던 소돔 이곳에 있던 롯의 가족을 강권적으로 끌어냈습니다. 그리고 다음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십칠 절에 말하기를 산으로 도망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천사의 말은 곧 하나님께서 지시하셨습니다. 이때에 창세기 십구 장 십칠 절에 롯이 다음 같은 제안을 합니다. 저 산은 내가 가기에 멉니다. 가다가 재앙을 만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 가까운 곳이 있으니까 저 작은 성 소알로 내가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누가 제안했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닌 이 롯의 뜻은 소알이라는 그 가까운 곳으로 들어가기 원했습니다. 이곳을 어떤 곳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피신하라는 산과 소돔 사이에 있는 중간지대입니다. 이곳에 들어갔다가 그는 바로 자신의 두 딸과 함께 근친 상간의 죄를 짓게 됩니다. 불행의 씨앗을 만들었는데 암몬과 모압이라는 두 민족이 바로 이 두 딸을 통해서 태어나게 됩니다. 전부 중간지대에 머무는 신앙은 계속해서 불행을 스스로 자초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계속해서 왜 메시지를 계속해서 전하고 있을까요? 성경이 왜 이렇게 많은 분량을 기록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절대 중간지대에 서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오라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역시 소돔 사건에서 이 롯과 그 두 딸이 피신을 해서 먼저 소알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보이질 않습니다. 롯의 아내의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롯의 아내는 뒤에 처져 있습니다.
어떤 모습입니까? 소돔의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중간 지대에서 머뭇거리다가 성경 강조하기를 창세기 십구 장 이십육 절에 소금 기둥이 되게 됩니다. 전부 중간 지대의 신앙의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게 되면 여섯 번째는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성경 말씀은 창세기 이십육 장 육 절에서 칠 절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있습니다. 수십 년 시간이 흘렀는데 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아버지와 하는 모습을 똑같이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일을 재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일이 어떤 것이냐면 창세기 이십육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자신의 부인 리브가와 함께 가데스와 술 사이에 있는 그랄 지역에 거주를 했다고 했습니다. 이곳은 창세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그 아버지 아브라함이 가데스와 술 사이에 있는 그랄 지역에 머물렀다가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던 장소입니다. 그런데 그 아들 이삭이 똑같이 창세기 이십육 장 육 절과 칠 절에 보게 되면 가데스와 술 사이에서 그랄 지역에 거주하다가 아비멜렉 왕이 자신의 부인을 탐내는 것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 아들 이삭이 말하기를 그들은 나의 누이라 하시오. 아버지의 디엔에이를, 아버지의 유전자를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다. 이삭은 그때 아버지가 그렇게 말할 때 본 적도 없습니다. 이것이 영적인 유전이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기도하지 않는 아버지 밑에는 기도하는 자녀가 나오지 않습니다. 심은 대로 거둡니다. 행한 대로 갚으신다 했습니다. 복을 심으면 복을 받을 것이고, 때로는 오늘 이렇게 중간지대에 머물러 있는 신앙생활은 항상 중간지대의 자녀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 일곱 번째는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들은 한때는 실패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야곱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하란 땅에서 이십 년을 처가살이 하다가 그런 이제 네 명의 부인과 열두 아들 그리고 딸 디나를 데리고 이제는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가야 할 곳이 어디입니까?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베델로 가야 합니다. 베델은 하나님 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야곱이 돌아가면서 하란이라는 떠나온 하란 지역과 베델 사이에 숙곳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성경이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다고 했습니다. 이 사막지대는 장막 문화입니다. 텐트 문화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숙곳이라는 곳에 아예 집을 짓습니다. 짐승집도 짓습니다. 여기다가 정착을 하려고 했습니다. 숙곳은 향락의 도시이며 쾌락의 도시입니다. 세상 한 지역을 말한다면 바로 숙곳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머물렀다가 바로 이어서 창세기 삼십사 장 일 절에 디나와 시므온, 레위 이 자녀들에게 불행이 닥치게 됩니다. 왜 이 불행이 자녀들에게 찾아왔을까요? 아버지가 중간지대의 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숙곳이 있지 않았더라면 이 자녀들에게 불행은 오지 않았습니다. 여덟 번째 사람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제는 신약으로 옮겨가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을 보게 되면 성령 사건이 임하고 난 후에 성경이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성전 미문에 앉아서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고 있습니다. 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왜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을까요? 성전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이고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고 기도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성전 미문이라는 곳이 어떤 곳이냐면 성전 마당입니다. 이 마당은 성전 안에 들어가지 않고 밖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남유소 앉은뱅이가 앉아있는 성전 미문의 이 마당은 어떤 곳입니까? 성전과 세상과 중간지대에 있는 바로 그 자리가 마당입니다. 바로 이 앉은뱅이는 마당 신자입니다. 이 사람 뭘 원합니까? 돈을 내놓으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성전 안에 들어가는 사람에 대해서 관심 없습니다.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돈입니다. 성전 안에는 예배가 있습니다. 이 사람 예배에 관심 없습니다. 성전에 나오긴 나왔는데 마당 신자가 되어서 돈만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돈 내놓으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예수 나와 상관없습니다. 예수를 믿고 내가 구원을 받고 안 받고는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하고 교회 나왔으니 세상 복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을 가리켜 기복신앙입니다. 오늘 어떤 분들은 이렇게 저에게 많은 상담을 합니다. 한결같은 질문 가운데 가장 많은 질문이 왜 그렇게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데도 왜 기도 하나 응답이 안 됩니까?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답답한 질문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당신은 혹 중간지대에 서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구원에 대한 믿음보다는 내가 교회를 나와서 이 땅에 잘 먹고 잘 살고 그것을 목적을 가지고 교회를 나오지 않았습니까? 오늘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자문자답을 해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인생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지금 현실은 힘들고 어렵지만 앞으로 어떻게 전개되는 내 인생은 어떤 인생으로 살아갈까 하나만이 알고 계십니다. 어떤 내용을 알고 계실까요? 오늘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너는 너 인생을 모르지만 나는 너 인생을 안다는 거예요. 너의 미래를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도 모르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가 너에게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엄청난 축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인생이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는데 지금은 현실이 너무나 암울하고 어둡습니다.
우리 민족을 얘기한다면 시대가 어둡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이 민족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부르짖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전혀 알지 못하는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내시는데 사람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 누구세요? 우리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간지대에 서지 마십시오. 안타까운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간절하게 소망하며 예언합니다. 주님 앞에 가까이 오세요. 중간지대에 서지 마시고 마당신자 되지 마십시오. 사도행전 이십 장 구 절에 유두고라는 청년이 있습니다. 이 유두고가 바울이 설교를 할 때에 삼 층 창문에 걸터 앉아 있습니다. 밖은 세상이고 안에는 하나님 말씀이 지금 계속해서 선포되고 있습니다. 예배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 강조하기를 사도행전 이십 장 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유두고가 깊이 창문에 걸터 앉아 졸더니 창문 밖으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창문에 걸터 앉는 이 자리가 어딘가요? 중간지대입니다. 체중이 밖으로 들어갔습니다. 잠깐 깊이 졸았는데 바로 밖으로 나가 떨어졌습니다. 오늘 우리는 창문에 걸터앉는 신앙이 되면 안 됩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에 모세가 사십 일 동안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내려올 때 두 돌판을 가슴에 품고 내려왔습니다. 이때 산 아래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춤을 추고 있는 그 금송아지가 하나님이라고 떠들어대는 백성들 앞에 두 돌판은 깨져버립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 편에 서기 원하는 자는 다 내게로 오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열두 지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지파 가운데 한 지파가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그 지파가 바로 레위 지파였습니다. 레위 사람들만 여호와 편에 섰습니다. 이 레위 지파가 하필이면 어떤 지파입니까? 바로 이 지파가 창세기 삼십사 장 일 절 이하의 말씀 보게 되면 살인자들입니다. 자신의 누이 동생 원수를 갚겠다고 살인한 자들입니다. 그들은 남의 재산을 약탈한 자입니다. 유부녀를 납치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사십구 장 칠 절은 하나님 이들을 저주했습니다. 그런데 저주받은 이 레위 지파가 하나님 편에 섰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죄를 묻지 아니하시고 뭐라고 말씀합니까? 민수기 일 장 오십삼 절에 너희들은 이 땅에 최초로 세워진 하나님의 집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나님 일을 시켰습니다. 바로 이 레위 지파를 통해서 누가 태어났습니까? 지상에 인류가 시작된 이래로 첫 제사장인 아론이라는 사람이 제사장으로 세워지는데 바로 이 사람이 레위 지파 사람입니다. 이로부터 약 천오백 년 동안 계속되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육 개월 먼저 예수님보다 먼저 태어난 오늘 누가복음 일 장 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사가랴 제사장이 있었고 엘리사벳 그의 부인이 있었습니다. 이들을 가리켜서 아론의 제사장들이었더라. 아론의 자손들이었더라. 바로 그가 누구입니까? 레위 지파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 누구입니까? 하나님 편에 서 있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천오백 년 동안 영적 지도자로 계속 세우셨습니다. 이 집은 명문 가문이 됩니다. 바로 이곳에 태어난 사람이 누구냐? 세례 요한입니다. 오늘 하나님 편에 서는 사람은 반드시 지나간 날 모든 죄는 다 사해지고 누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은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깨끗하게 하셨느니라. 주님 안에 들어오면 여러분은 분명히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창세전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다 택하셨습니다. 여러분 택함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마지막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말씀하시기를 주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저절로 열매를 맺나니. 이 말씀 무슨 말입니까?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께 가지되는 우리가 붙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우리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 없다. 천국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적극적인 사고를 가지십시오. 반드시 적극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은 반드시 사업을 성공시킵니다. 가정을 성공적인 가정으로 이끌어 나갑니다. 자녀 교육도 반드시 성공적인 자녀 교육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교회 신앙생활에도 반드시 성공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범사위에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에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